비밀 보관소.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충격 기록. 세종대왕의 진짜 모습. 여러분, 지금 지갑 한번 열어보실래요? 만원권 있죠? 네, 바로 이분. 세종대왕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얼굴이에요. 한글 만드신 분, 백성 사랑하신 분, 착한 임금님. 뭐 대충 이런 이미지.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이분, 진짜 모습은 좀 다릅니다. 일단 땡땡 없으면 밥 안 드셨어요. 그래서 삼십 대 중반부터 온갖 성인병 다 걸리셨죠. 당뇨, 안질, 피부병. 와, 진짜 만신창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이분 땡땡땡땡 소유자셨어요. 아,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거. 한글요? 사실 누구랑 만들었게요? 오늘 제대로 파헤쳐 드릴게요. 진짜 세종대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밀, 고기 마니아 세종대왕의 비극. 자, 첫 번째 비밀입니다. 세종대왕, 이분 진짜 고기 없으면 못 사셨어요. 농담 아니에요. 실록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임금께서 고기를 좋아하시어 고기가 아니면 수저를 들지 못하신다. 완전 고기 중독자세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기, 고기, 고기. 신하들이 난리 났죠. 전하, 고기 좀 줄이세요. 세종은 싫어. 근데 여러분, 왜 이러셨을까요? 이분 진짜 미친 워커홀릭이셨거든요. 세종실록 십구 년 천사백삼십칠 년 팔월 삼 일 기록 보면요. 밤낮으로 정사를 보시고 잠도 제대로 안 주무시니까 신하들이 좀 쉬세요 했는데 안 들으심. 하루에 네 시간도 안 주무셨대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만 하셨죠. 책 읽고 회의하고 실험하고 연구하고. 그러니까 체력 보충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고기였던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세종 이십칠 년 천사백사십오 년. 드디어 터졌어요. 소갈증으로 물을 엄청 많이 마신다. 네, 당뇨 걸리셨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제이형 당뇨죠. 그리고 천사백사십사 년 기록에는 눈병이 너무 심해서 글씨가 안 보인다는 내용도 나와요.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까지 망가진 거예요. 거기다 온몸에 종기는 생기지, 허리 어깨는 아프지. 사십 대 중반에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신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미친 부분이 나옵니다. 세종실록 이십팔 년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이때가 언제냐면요, 한글 반포한 그 해예요. 병환이 깊으시나 여전히 정사를 보신다. 아프신데 쉬질 않으셨어요. 그 상태로 한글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세종대왕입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건강한 성군이 아니라 질병과 싸우면서도 멈추지 않았던 집념의 인간이었어요.
두 번째 비밀. 절대음감 세종, 먹 한 장의 기적. 자, 두 번째 비밀 나갑니다. 이건 진짜 소름 돋아요. 세종대왕, 절대음감 소유자셨습니다. 에이, 설마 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라니까요. 세종실록 십이 년, 천사백삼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당시 음악 전문가 박연이 편경 연주를 끝냈는데 세종이 이러셨대요. 여덟 번째 돌판 소리가 이상한데? 다시 봐봐. 박연은 당황했죠. 아니, 제가 수백 번 조율했는데요. 근데 진짜 다시 재봤더니 먹 한 장만큼 두께가 달랐다. 영 점 삼 밀리미터. 종이 서너 장 정도예요. 이 미세한 차이를 귀로만 듣고 찾아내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스튜디오 녹음실에서 전문 음향기사들도 기계 없이는 못하는 일이에요. 그걸 귀로만. 와, 이 사람 뭐야? 근데요, 세종한테 음악은 그냥 취미가 아니었어요. 세종실록 십육 년 천사백삼십사 년 기록 보면 세종이 직접 음악 이론 연구하시고 중국 음악이랑 우리 음악을 비교 분석하셨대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음악은 하늘과 땅의 조화고 왕과 신하와 백성을 하나로 만드는 도구다. 완전 철학자세요. 음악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신 거예요. 실제로 세종은 악기들 전부 개량하셨어요. 편경, 편종, 새로운 악보 시스템. 다 세종이 직접 지휘하신 프로젝트였죠. 심지어 천사백삼십삼 년 기록 보면 세종이 직접 작곡하신 곡들도 나와요. 정대업, 보태평 이런 곡들이요. 작곡가, 음향 엔지니어, 음악 철학자. 이게 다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종대왕 진짜 천재 맞죠? 세 번째 비밀. 극비 프로젝트. 한글의 탄생. 자, 이제 제일 충격적인 세 번째 비밀입니다. 한글 창제. 우리 다 알잖아요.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사들이랑 같이 만들었다. 땡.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세종실록 이십오 년 천사백사십삼 년 십이월 기록 보세요. 이달에 임금께서 언문 이십팔 자를 창제하셨다. 이달에 창제하셨다. 어? 뭐야? 갑자기? 어떤 회의록도 없어요. 어떤 논의 과정도 없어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거예요. 더 웃긴 건요. 천사백사십사 년 이월에 집현전 이인자 최만리라는 양반이 상소를 올려요. 완전 핵심 인물이죠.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요. 전하, 언문 만드신 거 진짜 안 됩니다. 중국한테 욕먹어요. 한자 버리면 오랑캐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 최만리조차 한글이 다 만들어진 후에 알았다는 거예요. 집현전 이인자도 몰랐어요. 뭐야 이거. 몰래 만든 거였어? 맞습니다. 비밀 프로젝트였어요. 그럼 누구랑 만드셨냐고요? 자식들이요. 정의공주, 수양대군, 가족들이랑 몰래 몰래 만드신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드디어 한글 반포하시면서 세종이 하신 말씀 보세요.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한자로는 뜻을 제대로 전할 수가 없어. 그래서 백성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못하고 살아. 내가 이게 너무 불쌍해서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었다. 가엽게 여겨. 여러분, 여기 다 담겨 있어요. 세종은 알았던 거예요. 배우는데 십 년 넘게 걸리고 그건 부자 양반들만 할 수 있다는 거. 백성들은 평생 글 모르고 살 수밖에 없다는 거. 그게 너무 화가 나신 거죠. 신하들이 뭐라고 하든 중국이 뭐라고 하든 다 무시하고 만드신 거예요. 그것도 비밀리에. 아무도 막지 못하게. 결과는 하루면 배울 수 있는 글자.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한글이 탄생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고기 중독 워커홀릭, 절대음감 천재, 비밀 프로젝트 추진자. 이게 진짜 세종대왕이에요. 교과서에서는 완벽한 성군만 보여줬죠. 근데 실록에는 다 나와 있어요. 약점도, 병도, 고집도, 외로움도. 그리고 솔직히요. 그래서 더 멋있잖아요. 완벽해서 위대한 게 아니에요. 불완전한 인간이 한계를 뛰어넘어 이룬 게 위대한 거죠. 아파도 멈추지 않았고, 반대받아도 포기하지 않았고, 외로워도 꿈을 버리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글로 댓글 쓰고 영상 보고 메시지 보낼 수 있는 게 다 이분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세종대왕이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봐요. 재밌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